제이십육 화 소시지 두 조각으로 시작된 혁명. 울리히 쯔빙글리. 여러분은 혹시 고작 소시지 두 조각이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 태풍을 만든다는 말처럼 아주 사소해 보이는 사건 하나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거대한 종교의 둑을 무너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십육 세기 엄숙하고 거룩해야 할 사순절 기간에 금지된 음식인 소시지를 먹었다는 이유로 도시 전체가 발칵 뒤집히고 급기야 종교개혁이라는 거대한 불길로 번진 사건. 우리는 이것을 역사상 가장 맛있는 혁명, 소시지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루터가 독일에서 신학적인 논문으로 싸웠다면 이 사람은 삶의 현장에서 먹는 문제, 결혼하는 문제, 용병으로 팔려가는 문제 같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로 부딪혔습니다. 그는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싸웠던 군종신부 출신의 전사였습니다. 스위스 취리히를 말씀으로 갈아엎고 개신교의 기초를 닦았지만 전쟁터에서 비장하게 최후를 맞이했던 인물. 오늘 우리는 마틴 루터와 쌍벽을 이루는 종교개혁의 또 다른 거인 울리히 쯔빙글리의 뜨거운 삶의 현장으로 떠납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 천오백십구 년 스위스의 취리히입니다. 당시 스위스는 지금처럼 부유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알프스 산맥에 갇힌 아주 가난한 산악 국가였습니다. 먹고 살 것이 없었던 스위스 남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외국 군대의 용병으로 팔려가서 대신 싸워주고 돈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스위스 용병은 용감하기로 소문이 났었지만 그만큼 남의 나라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어갔습니다. 이때 취리히의 대성당인 그로스민스터 교회에 서른다섯 살의 젊은 신부 쯔빙글리가 부임했습니다. 그는 군종 신부로 이탈리아 전쟁터에 따라가서 수많은 스위스 청년들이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교황과 왕들의 욕심 때문에 가난한 내 형제들이 개죽음을 당하는 것을 보며 그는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은 죄악이다. 하나님은 이런 피 묻은 돈을 원하지 않으신다.
그는 가슴 속에 거룩한 분노를 품고 취리히로 돌아왔습니다.
쯔빙글리가 취리히에 오자마자 한 일은 설교의 혁명이었습니다. 당시 가톨릭 교회는 정해진 예식서에 따라 매주 똑같은 본문만 읽었습니다. 하지만 쯔빙글리는 그 예식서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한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순서대로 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당시로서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성도들은 난생 처음으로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연속 드라마를 보듯이 생생하게 듣게 된 것입니다. 그의 설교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강단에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용병 장사를 싫어하십니다. 우리 아들들을 외국 왕들에게 팔지 마십시오. 그리고 성당 안에 있는 저 화려한 성상들과 그림들을 치우십시오. 하나님은 금이나 은으로 만든 우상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닙니다. 오직 말씀 속에 계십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의 눈이 뜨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까지 속고 살았구나. 그러던 중 천오백십구 년 여름 끔찍한 재앙이 닥쳤습니다. 흑사병이 취리히를 덮친 것입니다. 인구의 삼분의 일이 순식간에 죽어나갔습니다. 부자들도 귀족들도 모두 도시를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사람들은 쯔빙글리에게도 도망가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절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이 죽어갈 때 도망가지 않는다.
그는 병자들의 곁을 지키다가 결국 자신도 전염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그는 고열에 시달리며 헛소리를 했습니다. 온몸에 검은 반점이 생겼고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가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밤에 그는 하나님께 처절한 기도의 시를 썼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전염병가입니다.
주여, 도우소서. 죽음이 문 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신다면 저를 데려가소서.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하지만 저를 살려주신다면 남은 생애를 오직 복음을 위해 불태우겠습니다.
기적적으로 그는 살아났습니다. 죽음에서 돌아온 쯔빙글리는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
내 목숨은 이미 덤으로 사는 것이다.
그는 더욱 강력하게 개혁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이 년 드디어 그 유명한 소시지 사건이 터졌습니다. 당시는 부활절 전 사십 일 동안인 사순절 기간이었습니다. 교회법은 이 기간에 고기를 먹는 것을 엄격하게 금지했습니다. 오직 생선이나 채소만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취리히의 인쇄업자였던 크리스토프 프로샤우어라는 사람이 쯔빙글리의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인쇄하느라 밤샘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격무에 시달려 배가 고파 쓰러질 지경이었습니다. 프로샤우어는 고민했습니다. 법을 지키다 굶어 죽을 것인가, 아니면 고기를 먹고 힘을 낼 것인가. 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부엌에서 훈제 소시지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얇게 썰어 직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지글지글 고기 굽는 냄새가 창문 밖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냄새는 금지된 냄새였고 동시에 자유의 냄새였습니다. 직원들은 두려움 반, 배고픔 반으로 소시지를 입에 넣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쯔빙글리도 있었습니다. 쯔빙글리는 고기를 먹지는 않았지만 그들이 먹는 것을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흐뭇하게 바라보았습니다. 다음 날 취리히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세상에 사순절에 고기를 먹다니 저런 악마 같은 놈들.
보수적인 사제들은 당장 그들을 처벌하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프로샤우어는 감옥에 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쯔빙글리가 강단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설교 제목은 음식의 선택과 자유에 관하여였습니다. 쯔빙글리는 성경을 펼쳐들고 천둥처럼 외쳤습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 사순절에 소시지를 먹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입니다. 음식을 먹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억지로 금식하는 위선이 더 큰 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유합니다. 먹고 싶으면 먹고 금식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그것은 교황이 정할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양심이 정할 문제입니다.
이 설교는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단순히 소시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교회가 인간의 삶을 율법으로 통제하던 시대가 끝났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시민들은 환호했습니다.
우리는 자유다. 성경이 우리를 자유케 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취리히는 가톨릭과 결별하고 종교개혁의 길로 완전히 들어섰습니다. 쯔빙글리의 개혁은 루터보다 훨씬 더 철저했습니다. 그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상과 그림을 우상이라며 걷어냈습니다. 파이프 오르간도 악기도 치워버렸습니다.
오직 말씀에만 집중해야 한다.
예배당은 하얀 벽만 남았고 강대상 하나만 덩그러니 놓였습니다. 그는 미신적인 요소를 뿌리 뽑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는 사제들의 결혼을 허용했습니다. 당시 사제들은 결혼을 못하게 하니 몰래 첩을 두거나 사생아를 낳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쯔빙글리 자신도 안나 라인하르트라는 과부와 비밀리에 결혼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것을 공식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음란하게 사느니 정당하게 결혼하는 것이 성경적이다.
그는 천오백이십사 년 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수많은 사제들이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쯔빙글리의 개혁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독일의 루터와 손을 잡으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 유명한 마르부르크 회담에서 두 거인은 성찬식 문제로 충돌했습니다. 루터는 빵과 포도주에 예수님의 몸이 실제로 임재한다고 주장했고 쯔빙글리는 아니다. 그것은 기념일 뿐이다. 상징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루터는 탁자를 치며 이것은 내 몸이다라는 구절을 분필로 썼고 쯔빙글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악수만 하고 헤어졌습니다. 개신교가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그리고 스위스 내부의 갈등도 극에 달했습니다. 개신교를 받아들인 도시들과 여전히 가톨릭을 고수하는 산악 지역 다섯 개 주 사이에 내전이 터졌습니다. 천오백삼십일 년 카펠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쯔빙글리는 군종 신부가 아니라 갑옷을 입고 칼을 든 군인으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진리를 지키기 위해 나는 목숨을 걸겠다.
하지만 전쟁은 참혹했습니다. 취리히 군대는 패배했습니다. 쯔빙글리는 적군에게 포위되어 창에 찔리고 돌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그는 피를 흘리며 누워 있었습니다. 적군 병사가 다가와 그가 쯔빙글리인 줄 모르고 마지막으로 고해성사를 하라고 했습니다. 쯔빙글리는 고개를 저으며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내 영혼은 오직 하나님께 고백한다.
적군은 그가 쯔빙글리라는 것을 알아채고 잔인하게 난도질하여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신을 네 토막을 내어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재를 돼지똥과 섞어서 허공에 뿌렸습니다. 이단자에게 어울리는 가장 모욕적인 최후였습니다. 향년 사십칠 세, 너무나 짧고 너무나 비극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루터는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더니 안타깝다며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쯔빙글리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후계자 불링거가 그의 뒤를 이어 취리히의 개혁을 완성했고 훗날 장 칼뱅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다니는 장로교회의 예배 형식과 신학은 사실상 루터보다 쯔빙글리와 칼뱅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시지 두 조각으로 시작된 쯔빙글리의 혁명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무엇입니까? 첫째, 자유입니다. 쯔빙글리는 우리를 옭아매는 율법과 형식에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먹는 것이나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자유하다.
여러분은 지금 자유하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눈치를 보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둘째, 말씀의 능력입니다. 쯔빙글리는 다른 프로그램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가르치는 것 하나로 도시를 바꿨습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사람은 변합니다. 사회도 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한 행사가 아니라 본질적인 말씀의 회복입니다. 셋째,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쯔빙글리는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용병 제도를 비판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전쟁터까지 나갔습니다. 세상의 불의에 맞서 온몸으로 부딪혔습니다. 믿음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임을 그는 죽음으로 증명했습니다. 오늘 밤 식탁에 앉아 소시지 반찬을 드신다면 오백 년 전 그 작은 음식 하나에 목숨을 걸고 자유를 외쳤던 한 남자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위선과 율법주의를 과감하게 깨뜨려 보십시오. 진리를 위해 칼을 들고 불꽃처럼 살다 간 스위스의 개혁자 울리히 쯔빙글리의 이야기. 가슴 뜨겁게 들으셨나요? 참된 자유와 행동하는 신앙을 꿈꾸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이 시대를 깨우는 나팔 소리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이십칠 화 영국을 피로 물들였던 피의 여왕 메리 일 세와 그녀의 핍박에 맞서 화형대 위에서 오늘 우리는 타지 않는 촛불이 될 것입니다 라고 외쳤던 휴 라티머와 니콜라스 리들리의 눈물겨운 순교 이야기를 만나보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